안녕하세요. 한성대학교 학우 여러분. 저는 온라인 홍보단 소통e의 영상팀 두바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대학생이라면 한 번쯤은 써보았을 어플인 에브리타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에브리타임은 익명 커뮤니티인 만큼 대학생들 사이에서 우려와 걱정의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면 이러한 익명 어플리케이션인 에브리타임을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을지, 그럼 지금부터 만나러 가보실까요? Go go go! 다음은 에브리타임의 메인 화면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제 에브리타임의 첫 화면을 가져와 보았는데요. 먼저 상단에는 게시판, 시간표, 강의평가 등 학생들 간의 소통과 일정 관리를 위한 도구들이 줄지어 있습니다. 게시판은 한 종류만 있는 것이 아닌 자유 게시판, 새내기 게시판 외에도 장터 게시판, 비밀 게시판, 홍보 게시판 등이 위치하고 있어 학생들과 원활한 소통이 가능한 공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시간표를 짤 수 있는 기능이 있어 에브리타임 친구 찾기를 통해 친한 친구끼리 시간표를 공유할 수도 있고, 학점 계산기를 활용하여 지난 학기들 간 본인의 학점을 확인해보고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 또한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에브리타임을 효과적으로 이용하는 5가지 꿀팁을 알아볼까요? 먼저 첫 번째, 빠밤! 장터 게시판 적극 활용하기. 우와! 지금과 같은 새학기가 되면 새로운 강의들이 개강하게 되고 그에 따라 다양한 교재나 준비 서적들이 필요하기 마련입니다. 특히 새내기들 중에는 영어 커뮤니케이션, 문제 해결을 위한 코딩 첫걸음과 같은 필수 교양이 존재하기 때문에 남는 책이 있는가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이런 신입생 친구들이 교양 과목을 선수 강한 선배 혹은 동기들에게 저렴하게 중고책을 구입하기 좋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자습서, 토익책 등 더 이상 쓸모없는 물건을 활발하게 공유하고 사고팔 수 있으니 꼭 활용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빠밤! 자유 게시판과 새내기 게시판에서 정보 얻어가기. 학식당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여나요? 방학 중에 학술정보관 개방하나요? 학식당에 새로 나온 라볶이는 어때요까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립니다. 새내기 게시판과 자유 게시판의 익명 질문을 클릭해보시면 소통e underbar 땡땡땡으로 되어 있는 답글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것은 바로 온라인 홍보대사 소통e의 답글들인데요. 하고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질문에 샵 소통e, 샵 알려주세요 등의 해시태그를 달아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드리니 참고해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빠밤! 홍보 게시판, 동아리 게시판 이용하여 소식받기. 홍보 게시판과 동아리 게시판에는 교내 교외의 다양한 모집 공고글이 홍보되어 있는데요. 교내 동아리 및 소모임뿐만 아니라 교외에서 타 대학생들과 활발한 교류를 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적합한 게시판일 것 같아요. 딱히 타 대외 사이트를 활용하지 않아도 손쉽게 소식을 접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소통e의 카드뉴스 및 소식도 홍보 게시판에 올려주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만관부!
네 번째, 빠밤! 강의평가, 학점 계산기 등 학점 관리. 에브리타임의 주 기능 중엔 시간표를 짤 때 장바구니 기간 이전에 과목들이 업데이트되어 과목별 교수님의 수업에 대한 평가와 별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같은 수업이더라도 교수님에 따라 어떻게 수업하시는지, 과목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하고 싶으시다면 강의평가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학점 계산기 또한 있어서 누적된 학점들을 작성해놓고 그래프 통계를 통해 확인하실 수 또한 있습니다. 총 취득 학점까지 몇 학점이 남았는지 또한 알려주어 편하게 수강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빠밤! 에브리타임에 추가로 연결되어 있는 캠퍼스픽과 학생복지 스토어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답니다. 캠퍼스픽에는 공모전, 스터디, 취업정보 등이 포함되어 있어 학년을 무관하고 원하는 정보를 손쉽게 얻으실 수 있어요. 에브리타임 자체는 한성대학교 학생들끼리 소통하는 게 주라면 캠퍼스픽은 타 대학 학생들끼리 모여있는 공간이니 더 넓고 다채로운 정보를 얻으실 수 있답니다. 학생복지 스토어의 경우에는 대학생들에게 할인된 가격에 학습에 필요한 전자기기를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상점입니다. 그래서인지 아이패드, 에어팟, 갤럭시탭 등의 이어폰과 태블릿 PC뿐만 아니라 LG 그램 등의 노트북까지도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어 많은 학생들이 즐겨 찾는 공간이랍니다. 모두 전자기기 구매 계획이 있으신 학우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대학교 필수 어플 에브리타임에 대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떠셨나요? 유용하셨나요? 제 주변에는 에브리타임을 즐겨 사용하시는 학우분들이 있으시고 아예 설치조차 안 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모두의 의견을 존중하는 두바이지만 에브리타임의 이점을 팍팍 활용하여 좋은 정보 많이 활용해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준비해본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